여러분, 인계동 나혜석거리에 줄 서는 곱창집을 아시나요? 가끔 인계동 나혜석거리를 돌아다니다 보면 거의 만석인 구들짱 황소곱창이라고 있습니다. 오늘은 비도 주적주적 내리고 해서 드디어 수원 big5 곱창집의 마지막 구들짱 황소곱창에 왔습니다. 네, 오늘은 드디어 곱창 마지막 마지막 집이죠. 수원 곱창 big5 중에 구들짱 황소곱창이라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인계점이 본점이고 요즘에는 프랜차이즈화 돼가지고 굉장히 많은 곳에 생겨더라고요. 저는 이제 본점을 먹어봐야 되니까 본점으로 왔습니다. 들어가서 맛있게 먹어보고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구들짱 황소곱창은 나혜석거리 메인 사거리에 이렇게 코너에 위치하고 있고요. 오늘도 얻어먹는 박 부장님과 DS님과 함께 가감없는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창을 다 열고 영업을 하기 때문에 술 먹는 분위기는 참 좋은 것 같고요. 저희는 저녁 시간 한참 전인 5시쯤 모여서 자리를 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저희는 셋이 가서 모듬 중짜 3인분을 주문했고요. 다른 집과 비교를 할 수 없는 게 일단 몇 그램인지 표시가 안 되어 있어서 일단 3인분을 시켰습니다. 가격은 다른 집들과 비슷하게 형성되어 있는 것 같은데 3인분이라고 하면 꽤 저렴한 편인데요. 일단 나오는 곱창량을 보겠습니다. 이 집의 대창은 좀 특이하게 과일과 야채를 넣고 대창을 뒤집는데요. 이게 이 집의 시그니처인 것 같습니다. 주문과 동시에 밑반찬이 세팅되는데요. 김치와 콩나물, 부추, 간장소스, 양파소스, 마카로니, 그리고 기본 김치찌개처럼 보이는 찌개가 나옵니다.
오늘 그 날씨가 점수 1점을 주고 가네.
그치, 여기 확실히 목이 좋아야 돼. 목이 좋아야 되고. 어우, 벌써 시작부터 걸레입니다, 걸레. 이게 생주가 일단 여기가 저는 한번 엄청 사람 많아서 어렸을 때 한번 왔다가 굉장한 실망을 하고, 좀 커서 한번 더 왔는데 더 큰 실망을 했죠. 그렇게 과거 경험담을 이야기할 때쯤 곱창이 나왔는데요. 불판에 소주를 부어 확 불쇼를 해주시고 돌아가시는데 맛에는 큰 영향이 있어 보이진 않았습니다. 이 집도 정철 황소곱창과 마찬가지로 초벌을 해서 나오자마자 전부 한입 크기로 잘라주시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미리 잘라놓으면 안에 있는 육즙이나 기름들이 다 빠져서 상당히 맛에는 마이너스라고 생각하는데 이 집도 일단 전부 잘라주시더라고요. 밑에는 부추와 김치 그리고 콩나물을 세팅해 주십니다.
이랑 곱창을 바로 서서드려요.
염통이랑 네.
곱창.
시그니처 대창 안에는 파처럼 보이는 게 박혀 있었고요. 곱창은 안이 텅텅 비어 있어서 시작부터 불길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일단 오늘은 카메라 세팅이 안 돼가지고 제가 맨 뒤에 나오게 됐습니다. 인사 한 번씩 해주세요. 마지막입니다.
드디어 마지막.
<laughs> 한잔하시죠.
대장정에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일단 염통부터 먹어보지 뭐. 염통이 엄청 얇다 여기는. 아, 염통 사이즈.
이게 3인분. 진짜.
천엽.
전에 한번.
형이 싫어하는 허여멀건한 <laughs>
아니, 요게 약간 더 먹기 싫다.
허여멀건한. 천엽은 색깔이 많이 하얀색에 가까웠는데요. 셀프바에 비치되어 있어서 신선도는 상당히 떨어져 보였습니다. 천엽은 기름장만 찍어가지고 그냥 제가 느끼기엔 제일 흐물텅거린다 해야 되나? 천엽 중에. 원래 딴 데는 되게 식감이 좋았잖아요.
그러니까 아니야, 지금 된 거야.
되게 흐물텅거리죠. 자, 그 다음 곱창.
되게.
아, 섞여 있다 보니까 약간 혼재되어 있다고 해야 되나? 좀 이렇게 약간 무른 것도 좀 있는 것 같고.
어우, 쉣. 먹어봐. 이건 괜찮은데 끝에 거는 냄새가 확 나가지고.
그래서 하나 이게.
냄새 나요? 이걸 왜 이렇게 질겨?
그냥 질겨. 그 생각하고 있어. 엄청 질기네. <laughs> 끓일수록
나는 근데 배탈날까 못 먹겠어. 여기는 입주집 얘기할 게 아니라 <laughs> 입주집이 양반이네.
너무 질겼다.
내가 그랬잖아, 최악이라고 여기가.
곱이 느껴지는 게 아니라 기름만 느껴지더라. 그냥 붙어있는.
너무 질겨. 나 뱉었어. 못 먹겠어 이제.
통 요만하다 나보다.
곱창. 나 곱창 못 먹겠어. 술로 좀 헹구자. 왜 여기가 인기가 많은 거지? 그냥 맛있어서 오는 건 아니고 장소 때문에 오는 거지 뭐.
내가 그랬잖아. 이거 비 온 날 이것 때문에 오는 거야. 근데 막 들어올 거야, 봐봐. 근데 이런 날 날씨가 그런 거 빼고는 평상시 그렇게 많지 않아.
손님이?
주말에도.
오늘 보죠 뭐. 근데 오늘 볼 시간이 있을려나 모르겠네. 지금 나가고 싶은데. <laughs>
염통도 좀 조금 냄새 나요.
얇은
다른 데에 비해.
국물도 좀 먹어볼까? 여기는 약간 김치찌개 느낌이네요.
물기야.
와, 진짜 어떻게 이렇게 끓이냐.
어우, 시큼해.
이것도 밥솥에서 꺼내온 것 같더라고.
아,
아, 안 끓이고 밥솥에다가.
셀프.
아, 씨.
그럼 한밭집이지 이제.
아니 여기를 어떻게 리뷰해? 리뷰할 게 없는데. 아, 진짜 솔직하게 <laughs> 리뷰할 게 있어 여기?
대창을 한번 해줘.
지금 대창만 기대하고 있는 거야.
어, 나도.
파대창. 아니 입주집이 훨씬 맛있네 여기보다. 아 진짜로.
이주지한테 사과해야겠네.
아 진짜 입주집한테 미안하다. 콩나물 먹어. 이건 괜찮겠지 콩나물은.
아니, 여기를 수원 big5로 소개하는 게 맞아?
막창 더 안 좋아.
막창 더 안 좋아? 염통도 형 말처럼 냄새 나네.
비교를 하려면 좀 막상막하를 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의미가 없지 않아, 이거.
아, 뭘 먹어야 될지
뭘 먹어야 될지 <laughs> 형도 똑같구나. 막창 먹어보자.
잘했네.
<laughs>
<laughs>
일단 여기 최대 단점은 찍어 먹을 소스가 없어. 이 소스도 아무 맛이 안 나. 간장 소스도. 아, 막창도 진짜 질기다.
응, 막창.
아무리 씹어도 목구멍이 안 넘어가.
스트레스 받아 나는.
근데
물론 형들도 그렇겠지만. 마지막으로 제일 기대를 걸은 잘 익은 대창인데요. 익으면서 안에 있었던 기름들이 빠져나와 야채들도 같이 튀어나와 있는 것도 있었고요. 파가 아닌 여러 야채들과 과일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대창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래도 파대창 괜찮네. 대창 어때요? 왜 말을 없어? <laughs> 말이 없어. 형은 원래 대창 안 좋아한다 했잖아.
너무 맛있네?
응, 응. 형이 대창 좋아하니까.
근데 이거 뭐지? 파 냄새가 처음 나는 냄새?
응.
나는 별로 냄새 좋아하는 냄새가 아니야.
파 냄새 별로예요?
응.
파 냄새가 나긴 난다.
근데 완전 파 냄새라고 하긴 좀 그렇고
안 나는 안 나고.
하나 더 먹어볼까?
그냥 색소 만든 거 아니야?
엄청 기름지긴 하다.
그나마 먹는다 그러면은 대창이 제일 낫네?
왜? 나도 그나마.
여기 오면은 굳이 이제 요 골목에서 먹어야 되고 곱창을 꼭 먹어야겠다 그러면 대창 하나만 딱 시켜갖고 먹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 다른 거는 근데 곱창은 나는 진짜 못 먹겠고 미안한데, 막창은 그냥 질긴 맛에 먹는 거고 대창이 제일 낫네. 그래도 여기 주력이 대창인 것 같더라고. 아, 근데 막창도 안 씹혀.
어, 맞아.
안 씹힌다.
안 씹혀. 참 예고된 일이었어.
그런 부위가 있어.
아니, 예고된 일이었는데 너무 심각하잖아. 뭐 볶음밥 이런 거 먹어볼 필요가 없어. 아, 난 입주집 맛있게 먹은 것 같아. 지금 생각해보니까. <laughs> 여길 맨 처음 왔어야 되네. 아, 파가 아니고 과일과 야채네.
아,
아니, 저는 진짜 음식 안 뱉어요. 아니, 근데 참을 수 없는 맛이 나니까.
중국산 김치가 제일 맛있네. 보니까 중국.
그냥 솔직히 얘기하면 콩나물도 맛없어. <laughs> 진짜 김치가 제일 맛있다. 뭐 모르겠습니다. 일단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근데 영상을 더 이상 뭐 찍을 것도 없고요. 뭐 리뷰할 것도 없고, 입주집 곱창이 정말 맛있는 곱창이었다는 거를 이제 느낍니다. 예, 역시 비교를 해봐야 돼요, 사람은. 그냥 오시면은 그나마 여기서 먹을 만한 거는 대창이라고 생각하고요. 여기서 첫 경험을 하시는 분들은 없었으면 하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일단 수원 big5 리뷰는 마치겠고요. 뭐 혹시 하고 싶은 리뷰 있어요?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끝.